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이제 법인입니다. 보겠습니다. 법인은 종류가 두 가지가 있죠. 사단법인, 재단법인 이렇게 구성되고요. 또 법인이 되기 위해서는 등기가 되어야 되는데 등기되지 않은 상태까지를 권리 능력 없는 사단, 재단 이렇게 또 부르죠. 비법인 사단, 재단. 그 부분도 우리 법인 뒷부분에 있으니까 한 문제 정도는 법인과 관련해서 지문으로 나올 수도 있고요. 독립 문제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제 법인이라는 글자 그대로 법적으로 사람으로 취급하는 겁니다. 그래서 재산관계에 관해서 법률에 의해서 권리능력 인정되는 단체, 사람의 단체를 이제 사단법인이라고 하고요. 재산의 단체를 재단법인이라고 부르죠. 법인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법인이 직접 행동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것 때문에 사람의 행동을 법인의 행동으로 의제하자 이렇게 표현하는 게 법인 의제설이고, 그 다음에 사람의 행위 자체를 법인의 행위로 보자라는 것이, 그러면 사람을 통해서 법인이 직접 활동한다는 게 이제 법인 실제설 약간의 차이인데요. 우리나라 대법원 판례도 여기 보시면 기관에 의해서 행위를 할 수 있는 실제 체다, 이렇게 실제 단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실제 형체다 이렇게 보는데요. 그러면 여기에 핵심에 보시면 이 기관은 대표 권한이 있는 기관을 뜻합니다. 기관의 행위는 즉 법인 자체 행위가 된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기관의 불법 행위는 곧바로 법인의 불법 행위가 되는 겁니다. 그게 이제 우리 민법 35조 1항에 있는 겁니다. 물론 직무에 관해야 되죠. 35조는 1항은 직무에 관한 경우에는 법인의 행위가 되고 법인의 불법 행위가 되고, 직무 이외의 행위에 대해서는 법인의 불법 행위가 아니다라는 게 2항입니다. 1항과 2항을 꼭 구분하셔야 됩니다. 그것만 구분하시면 뭐 법인 문제는 거의 다 해결한 거 아닌가 할 정도입니다.